네, 이번 시간부터는 교육행정 파트 삼 지도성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성 이론 부분은 이제 크게 다섯 파트로 제가 나누어 봤는데, 지도성 이론이 어떻게 발달했는지 그 과정을 살펴본 후에 어, 이제 그 이론의 과정이 세 가지로 나누어질 수, 아, 네 가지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특성론, 행위론, 상황론, 또 새로운 뉴 리더십 이론, 이렇게 네 가지 파트로 나눠줄 수 있는데 이 한 가지씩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지도성, 행위론, 상황론, 새로운 지도성 이론에 해당하는 좀 세부 내용들을 먼저 미리 살펴보자면, 지도성 행위론 이론에서는 할핀의 지도성 행위 연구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지도성 상황론에서는 피들러의 리더십 상황론, 허쉬와 블랜차드의 상황적 지도성론, 이 두 가지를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뉴 리더십 이론에서는 변혁적 지도성, 분산적 지도성, 그리고 슈퍼 리더십, 리더십 대용 상황 모형, 카리스마 리더십, 서번트 지도성, 학교장 지도성 이론, 도덕적 리더십. 이 학교장 지도성 이론과 도덕적 리더십은 서지오 바니가 주장한 것인데, 아무튼 이 새로운 지도성 이론까지 한번 차례대로 다루, 차례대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도성 이론의 첫 번째 부분으로서 지도성 이론이 어떻게 발달해 왔는지 그 과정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지도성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정의를 내려볼 텐데요. 지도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 조직이나 집단의 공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집단의 구성원들이 목표 지향적인 행동을 하도록 집단의 상호작용을 돕는 지도자의 영향력 있는 행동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지도성 개념이 어, 시대별로 변천을 해왔습니다. 과거 천구백, 과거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는 특성론이 주를 이루었는데, 이 특성론에서는 지도성은 타고나는 것이라고 봤어요. 그래서 천부적인 개인적인 특성이다, 이 지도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그런 지도성들, 아, 지도자들, 어, 유능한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성과 자질이 무엇인가를 규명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이제 오십 년에서 칠십 년대로 오면서 오십 년에서 칠십 년 사이에는 행위론이 이제 대두되었는데, 어, 보니까 효과적인 지도자가 있고 비효과적인 지도자가 있더라. 그러면 그 비효과적인 지도자와 효과적인 지도자 행위의 차이는 무엇인가, 이걸 이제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성공적인 지도성의 행위 규명에 초점을 두었는데, 대표적인 이론이 할핀의 지도성 행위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는 이제 상황론이 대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 지도성의 효과가 개인에 딸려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개인이 놓여 있는, 조직이 놓여 있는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에 따른 지도성 유형을 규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대표적, 어, 이론에는, 어, 피들러의 이론과 허쉬와 블랜차드의 이론이 있습니다.
마지막 팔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이제 새로운 리더십 이론들이 여러 가지가 이제 이야기되고 있는데, 변혁적 리더십, 카리스마적 리더십, 초우량적 리더십, 문화적 리더십, 도덕적 리더십, 분산적 리더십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특성론, 특성론과 행위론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성론은 크게 뭐 얘기할 게 없어요. 어, 지도자의 그 개인적, 개인이 가지고 있는 육체적, 심리적, 사회적 특성 확인에 주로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성과 관련된 인간의 특성을 다섯 개의 범주로 분류하였는데, 재능, 성취, 책임감, 참여, 지위가 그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행위론으로 넘어온다고 했었죠. 이 행위론에서 이제 리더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이 아니다. 이거는 후천적으로 개발되는 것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비효과적인 지도자가 하는 행동과 어, 성공적인, 즉 효과적인 지도자가 하는 행동을 분석해서 그 비효과적인 행동을 제거하면은 효과적인, 어, 지도 행위가 갖추어질 수 있을 거다. 그리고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본 이론입니다. 대표적인 연구가 할핀의 지도성 행위 연구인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개념이 구조성과 배려성입니다. 지도자 유형을 구별할 수 있는 행동 척도로 이 할핀은 구조성과 배려성을 제시했어요. 구조성이라고 하는 거는 과업을 중시하는 걸 말하고, 배려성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관계를 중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구조성, 즉 과학, 과업 중심 행위는 지도자가 조직 수행 목표에 초점을 두고 과업을 조직하고 설정, 배당하여 보다 효율적으로 목표 수행을 촉진하고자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구조성 중심의 지도자는 구조, 구성원 각자에게 기대되는 역할을 분명히 하고 임무를 딱딱 배정하고 거기에 맞게 목표에 맞게 계획을 세우고, 그다음에 일 처리하는 방식과 저-, 절차를 확립하고, 그다음에 이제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일을 추진하겠죠. 반면 배려성이 높은 지도자는 신뢰, 존경, 온화, 지원, 집단 구성원에 대한 관심 이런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배려성 중심 지도자는 구성원의 아이디어를 청취하고 친절하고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이야기를 많이 듣고 모든 직원을 공평하게 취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 유형을 구별하는 행동 척도인 구조성과 배려성을 기준으로 이 할핀이 지도자 유형을 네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구조성이 높다 낮다, 배려성이 높다 낮다, 이거를 조합하면 네 가지의 유형이 나오잖아요. 그것에 따라서 지도자 유형을 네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구조도, 구조성도 높고 배려성도 높은 지도자입니다. 이 지도자가 할핀의 연구에 따르면 가장 올바른 지도자다, 이렇게 이야기되는 지도자예요.
이러한 지도자는 부하를 많이 통제하고 지시하겠죠. 그러면서도 부하에게 인간적인 관심을 갖고 온정적으로 대하는 지도자입니다. 두 번째로 구조성은 높고 배려성은 낮은 지도자는 규율이나 통제는 많은데 부, 부하에 대한 배려는 낮은 지도자입니다. 세 번째, 구조성은 낮고 배려성은 높은 지도자입니다. 부하에게 우원, 우호적이고, 어, 인간적이고 지원적이지만 과업을 성취하는 데 필요한 통제나 지시나 이런 것들은 소홀한 지도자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조성과 배려성이 모두 낮은 지도자로 자유방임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집단의 혼란을 가져오기 때문에 할핀의 연구에 따르면 가장 비효과적인 지도자라고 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도성의 특성론, 특성론과 행위론을 다루었고 이어지는 영상에서 상황론과 뉴 리더십 이론에 대해서 계속 다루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